그러면 오늘 해볼 게임 앨버트 크루거 박사의 심리 테라피. 추천으로 들어온 게임 한번 시작을 한번 해봅시다. 크루거 헬스 솔루션 주식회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네? 저 아픈 데 없는데요. 그리고 대체 꿈 테라피가 뭔데요? 그거 완전 사이비같이 들리는데. 겁먹을 것 없어요. 안심하셔도 됩니다. 저는 신뢰할 만한 전문가입니다. 뿐만 아니라 해양생물학 박사학위도 보유하고 있죠. 심리치료하는데 그런 게 필요해? <laughs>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 내담자분? 테일러리. 나이는 어떻게 되죠? 만 19살. 수학 좋아하시나요? 테일러씨? 테일러니까 좋아하지 않을까? 테일러 수학자 이름이죠. <laughs> 어우, 아니네요.
Nope.
딱히요. 완벽해요. <laughs> 그럼 아주 간단한 문제부터 시작해봅시다. 1 더하기 3은 4. 4 더하기 5는? 8 나누기 8은 1. 오, 놀랍군요. 이 정도면 놀리는 거 아니야? 이게 무슨 테스트야 도대체? 뭐야, 왜 이래? 뭐라고? 사과드립니다. 미친, 저 피 아니에요? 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 절대 아닙니다. 물감이에요. 누가 봐도 완전 피였는데요? 전혀 아닙니다. 물감입니다. 자, 테일러씨, 시간이 흘러가고 있어요. 우선 문제에 집중해 주시죠. 뭐야? 4 더하기 8. 근데 뭐라도 대사도 나왔었는데? 못 봤어, 근데. 정말 잘했어요, 테일러씨. 모든 문제를 다 맞췄군요. 수학 문제들을 푸느라 뇌세포를 많이 사용한 것 같군요. 저걸 풀려고 뇌세포를 사용할 정도면은. 꿈 테라피의 다음 섹션을 진행해봅시다. 어때요? 좋아요. 이번 시간에는 게임을 할 겁니다. 지금도 게임을 하고 있지만 굉장히 클래식한 게임이죠. 스웰 게임이라고 부릅니다. 들어본 적 있나요? 좀 더 익숙한 이름으로 말하자면 야바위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, 그거 한번 시도해봅시다. 어때요? 뭐 그러시던지요. 열정이 마음에 드네요. 야바위, 오케이. 그리고 그중 한 개에 공을 넣을 건데요. 죄송합니다. 지금 공이 없는 것 같군요. 가서 하나 가져오죠. <clears throat> 뭔가 이상한 거 가져올 것 같은데? 약간 공... 아니, 그 소리 대체 뭐죠? 뭐야? 기다려줘서 고마워요, 테일러씨. 눈알이라도 뽑아온 거 아니야, 이 정도면은? <laughs> 테라피 계속 진행할까요?
보시다시피 여기에 3개의 컵이 있습니다. 이럴 줄 알았어. 눈일 줄 알았어 내가. 자, 이 컵들 중 한 개 안에다가 공을 넣어둘 겁니다. 미친, 그거 공이 아니잖아요. 그거 빌어먹을 눈알이라고요? 눈알이라. 안구도 공입니다. 구 형태의 물체니까요. 다른 문의사항은 없나요? 아시다시피 이번 시간은 빨리 끝낼수록 더 빨리 이 안구를 돌려줄 수 있습니다. 돌려준다고 되는 게 아니지 않을까? <laughs> 알았다고요, 알았어. 세상에나. 쉽구만. 아씨, 아닌데? 아, 어렵다. 짜잔. 잘했어요, 테일러씨. 거의 다 맞췄군요. 아, 하나 틀렸네. 이번 시간은 조금 다릅니다. 게임이나 테스트는 아니지만 제가 당신을 더욱 잘 알 수 있게 도와주는 시간이죠. 이 섹션을 진행하는 동안에는 반드시 눈을 감고 있어야 합니다. 그리고 무슨 일이던 간에 제가 허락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눈을 뜨면 안 됩니다. 당신을 믿어도 되겠죠? 제 첫 번째 질문은 성장 과정에서 가족과의 관계는 어땠나요? 뭐 특별할 건 없었어요. 부모님들은 G2 지역의 일자리를 찾으러 온 이민자들이셨죠. 눈을 떠야 할까? 일단은 뜨지 말랬으니까 계속 감아봅시다. 두 번째 질문은 당신은 주변 사람들과 얼마나 유대감을 느끼고 있나요? 글쎄요. 저는 항상 학창시절 내내 인싸는 아니었거든요. 지금도 마찬가지지만요. 그럼 박사님은요? 주변 사람들과 유대감을 느끼고 계신가요? <clears throat> 물론이죠. <clears throat> 뭔 소리야? 뭐 어디서 낑낑대는 소리가 들렸는데? 저는 환자들과 상당히 깊은 유대감을 느끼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들은 저에게 정말 소중한 존재들이죠. 굉장히 전문가답네요. 아니 뭐 이 낑낑대는 소리 뭐야? 눈을 떠야 할까? 다음 질문입니다. 아, 궁금하긴 하다. 진짜 뜨지 말라고 하니까. 만약 당신 앞에 지니가 나타난다면 삶에 있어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요구할 건가요? 그거 참 어려운 질문이네요. 사실 별로 바꾸고 싶은 게 없어요. 전 지금 그대로가 좋거든요. 협조에 감사드립니다, 테일러씨. 이제 자유롭게 눈을 뜨셔도 됩니다. 이번 섹션은 이전보다 훨씬 재밌을 겁니다. 혹시 로르샤흐 테스트에 대해 들어보신 적 있나요, 테일러씨? 좋아요. 자, 시작하죠.
이런 건 안 나오는데, 로르샤 테스트에. <laughs> 토끼. 아, 이런 게 나오지, 그지? 개? 이거는 나방? 어우, 씨, 깜짝이야. 어우, 무서워. 도살. 어우, 잘했어요, 테일러씨. 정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흥미롭군요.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되죠? 잘했어요, 테일러씨. 그리고 혹시 저를 위해 테라피 만족도 조사를 작성해 주실 수 있나요? 도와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. 그럴게요, 뭐. 오늘 테라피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만족하셨나요? 아니요, 결과를 안 보여주셔. 뭐야, 나 이거 눌렀는데. <laughs> 크루거사의 테라피를 친구에게 추천하고 싶은가요? 아니라고 하면 어쩔래. 이거 봐, 무조건 좋아요야. 가시기 전에 요청 한 가지 들어도 될까요? 그럼요. 뭔데요? G2 지역을 위해 당신을 희생해 주시겠습니까? 뭐라고요? 당신이 필요해요. G2 지역에 더 나은 미래를 만들기 위해 당신이 필요해요. G2 지역에 배고픈 사람들에게 줄 먹이로서요. 감사합니다. G2 지역에 대한 당신의 헌신에 대해 말이죠. 배드 엔딩. 완벽히 맞춰야 된다? 마지막이. 어! 왜? 타, 탕, 탕, 탕.
Nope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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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아니면 이거였는데. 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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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.
Nope.
아! 일단 모든 문제를 다 틀려야 되고, 그 다음에 로르샤 테스트 할 때 그림을 계속 뒤집어야 된대요. 이건 확실히 아니야. <clears throat> 자, 여기 있다. 마지막 거 잘 틀려야 돼. 아우.
안녕하세요.
아, <laughs> 진짜 미치겠네. 아, 왜 틀리려고 하니까 맞추냐, 이건 또. <laughs> 요거. 아, 드디어 다 틀렸다.
이제 약간 낑낑대는 소리 나오지 않아? 어. 뭔 소리야 이거? 뭔 소린데? 뭐 잘못된 거라도 있나요, 테일러씨? 아무것도 아니에요. 뭐가 일어나진 않네. 기타 소리. 이건 뭘까? 예. 아, 깜짝이야! 아. 아니, 진짜 소리가 절로 나오잖아요. 저게 대체 뭔데요? 안타깝게도 당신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이해할 수 없군요. 제 부탁을 좀 들어주시겠어요, 테일러씨? 눈을 감으세요. 그리고 숨을 좀 깊게 들이마셔봐요. 이 사람이랑 계속 같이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, 또 갑자기 나오는 거 아니야? 아씨, 또 튀어나올 것 같아. 아! 아, 진짜. 아, 진짜 깜짝이야. 알면서도 놀라. 아, 사과드립니다, 테일러씨. 당신의 답을 듣느라 다소 흥분한 나머지 조금 가까이 다가가 버렸네요. <laughs> 이런 걸 조금 가깝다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. 자, 이제 계속 그림을 뒤집으면 되는 거지? 어? 오후, 멋진 그림이네요. 왜 조용하죠? 불안하게? 왜 그러죠, 테일러씨? 제가 뭘 했는데요? 뭘 잘못했는지는 당신이 더 잘 알고 있을 텐데요. 일부러 다 틀리고 아주 그냥. 뭐야? 왜 배경음악이 갑자기 바뀌는 거죠? 아! 아니, 방금 뭐였죠? 갑자기 화를 낸 점 사과드립니다, 테일러씨. 제가 무례했습니다. 안 괜찮아요. 사과의 뜻으로 당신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.